시편 팔십오 편 십 절에서 십일 절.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도다. 우리가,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얻게 되어졌는가? 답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얻게 되어진 것이다. 오늘 시편 이 팔십오 편 십 절 십일 절 보면 인애와 진리가 만나고 의와 화평이 입맞추고 진리는 땅에서 솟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는 것. 관계가 맺어진 두 가지 하나님의, 사람에게서 있는 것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온 하나님께 속한 거룩한 그 두 가지가 연합이 되어지는 것. 인애와 진리가, 의와 화평이, 진리와 의가, 그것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또한 완성시키시고자, 완성하고자 하신 그 하나님의 계획이다. 근데 이 땅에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후 죄가 이 세상에 들어옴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리가 떠나고 인애가 없고 의가 없는 이 땅에는 곧 더러운 악, 죄가 가득 찬 이 세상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는 하나님의 의가 없고 진리가 없어 당연히 하나님의 심판을, 저주를 소돔과 고모라처럼, 노아 때 홍수가 일어난 것처럼 다 쓸어버리셔 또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될 그런 하나님이셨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 땅에 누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가 무엇으로? 진리로 오심으로 말미암아 그 진리가 땅에서 솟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는 하나님의 그 거룩함이 이제는 흐르게 되어졌다.
이 땅에 거룩한 것이 없기 때문에, 진리가 없기 때문에, 의가 없었고, 의, 의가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의가 들어올 수 없었다. 하나님의 인애가 들어올 수 없었다. 하나님과 화평해질 수가 없었다. 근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이 땅에 이제 진리를, 곧 하나님의 것을 심어주심으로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내려오는, 하나님의 의가 하늘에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전해지는 역사가 시작이 되어진 것이다. 이 땅뿐만이 아니고 이제 인간으로서의 나의 모습에도, 나의 삶에도, 내 마음에는 그 하나님의 의와 진리가 없었는데 오직 더럽고 악한 것밖에 없어서 막혀있는, 하나님과 연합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는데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좌정하심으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마심으로, 예수와 함께함으로 그 의가, 그 진리가 하나님께 연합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그 의를 받아들일 수 있는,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하나님과 관계를 맺을 수 있는 복을 누리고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 주님, 정말 삭막한 이 세상, 죄로 가득 찬 이 세상, 더러움으로 가득 찬 내 마음, 하나님과 단절된, 하나님과 소통할 수 없는, 하나님과 연결될 수 없는 그런 이 세상, 내 마음 속에 이제는 그 빛으로, 진리로 예수 그리스도가 찾아오시어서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진리 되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하나님과 연합할 수 있는, 하나님과 관계 맺을 수 있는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더더욱더 나를 비우고 나의 욕심들을 내려놓고 내 더러운 것들을 버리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그 진리로 충만하게 되어짐으로 충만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거룩함을, 하나님의 자치를, 하나님의 흔적을, 하나님의 속성을 내 안에 채우며 살아가는 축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